네, 사실 이렇게 기적이라는 게 되게 이제 먼데 있다고 생각하잖아요. 뭐 저도 그랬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막 무슨 뭐 죽을 뻔한 상황이었는데 아슬아슬하게 뭐 살아났다든지, 아니면 막 로또 복권 당첨되면 기적이라고 하는지, 예, 대부분 다 그렇게 기적이라고 하는데, 저는 사실 기적이요, 이 책을 쓴 겁니다. 저한테는 그래요. 왜냐하면 제가 책을 쓰게 되면서 구독자분들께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책은 꼭 써보시라고. 왜 그러냐면 저는 사실 스펙도 없습니다. 제 책을 뭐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배운 게 없어요. 배운 게 없고, 제가 또 야간 고등학교를 나왔어요. 근데 장애가 있다 보니까 이제 막 아무것도 뭐 하기가 싫은 거예요. 공부도 할 수도 없고, 뭐 들려야 뭘 하든지 말든지 하는데, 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스펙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. 배운 게 없어요. 그렇다고 제가 막 성공한 사람도 아니잖아요. 그리고 대부분 책은 어떤 사람이 어떤 시련과 과정을 통해서 성공한 게 있으면 그 노하우를 사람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책을 거의 쓰잖아요. 근데 저는 그게 아닙니다. 저는 그냥 제가 사기당한 거, 실패한 거, 뭐 저의 어떤 그 살아오면서의 어떤 그 과정에 실패, 쓰라린 경험, 이런 감정, 이런 것들을 책으로 쓴 것 자체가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다 보면 이 기적이라는 거는 진짜 가까이에 있는 거잖아요. 제가 했으면은 가까이에 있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책을 쓰면서 굉장히 두려웠어요. 뭐가 두려웠냐면은, 쓴 책을 보면은요, 거기에 스펙이 다 나와요. 어떤 분들은 뭐 박사과정, 뭐 대학원 나오고 뭐 이렇게 한 분들이 나오는데, 저는 그걸 보면서 굉장히 두려웠어요. 아니 지금 이런 사람들이 지금 책을 쓰는데 무슨 내가 지금 막 바닥치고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는 내가 어떻게 무슨 책을 쓴다는 거야? 그러면서 아, 난 못 쓰겠다, 못 쓰겠다. 이 두려움이 정말 크게 왔습니다. 근데 두려움을 딱 마주하잖아요. 왜냐하면 한참 울었어요. 근데 내면에서 어떤 소리가 올라왔냐면은, 그냥 너 얘기 쓰면 돼. 잘 쓰려고 하지 말고 그냥 너 얘기를 쓰면 돼. 이 한마디가 저를 책을 쓰게 했습니다. 이렇게 뭐 장애도 있고 바닥을 쳤고 정말 그런 상황이지만 한 번뿐인 삶이에요. 우리 한 번뿐인 삶, 두 번도 아니에요. 이 삶은. 한 번뿐인 삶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나는 하자. 이게 기적이에요. 다른 게 기적이 아니고 저는. 근데 그걸 한번 하고 나니까요, 내 안에 믿음이 생깁니다. 믿음. 이 믿음이 한번 생기면요, 그다음부터는 이 믿음이 마법처럼 딱 이렇게 일어나요.
앞으로 내가 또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이 믿음이 계속 생겨요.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나 자신 자체가 기적이다. 기적은 나한테 있으니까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